잘 지내셨습니까? 아, 마스크를 쓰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설교하려니까 참 힘이 들어요. 아, 그래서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이 투명 가림막까지 했는데 엊그제 성동구청에서 지침 내려왔는데 가림막하고도 마스크 쓰래요, 설교할 때. 아, 그래서 대통령은 텔레비 어제 뉴스 보니까 마스크 안 쓰고 얘기하시던데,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데 가림막까지 다 했고 교인들도 없고 이 비대면인데 마스크를 왜 써야 되나? 난 좀 의아한 마음이 들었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구청에서 협조해달라고 공문이 왔기에 내가 오늘은 한번 써보고 하려합니다. 하다가 더 안 되겠다 싶으면 제가 벗겠습니다. 그러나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한번 그 지침 내려온 것을 지켜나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본문은 그날 성탄의 새벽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가이사 아구스도, 로마 황제 중에 가장 위대하다고 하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시저 아우구스투스로 팍스 로마나로 불리는 로마 제국의 부흥 기간인 주전 삼십 년에서 주후 십사 년까지 다스린 로마의 황제입니다. 그는 자기의 치적을 후세인들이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역사를 의식한 지혜로운 통치자로서 서른다섯 가지의 업적을 열거하여 남겼는데 그 중에 여덟 번째로 올라 있는 것이 인구조사였습니다. 오늘날도 인구조사는 어려운 일인데 당시에는 얼마나 더 어려움이 많았겠습니까? 그러기에 그것이 위대한 업적으로 남을 수 있다 하여 자신이 다스리는 그 광대한 로마 제국 내의 인구조사를 주전 팔 년부터 시작하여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인 주전 사 년까지 실시하였습니다. 이 대로마 제국의 인구조사로 예수님의 부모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에서 살다가 본적지인 베들레헴까지 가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호적 인구조사의 원칙이었습니다. 그래서 해산의 날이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무리를 해서 자신들의 원적지인 베들레헴까지 내려갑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 그런데 그날 밤, 아니 그 새벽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 성탄의 소식을 전하, 천사가 전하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라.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분명히 너희에게, 너희를 위하여 라고 합니다. 소식의 내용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지만 그것을 전하는 것은 온 백성에게가 아닙니다. 너희입니다. 너희가 누굽니까? 성탄의 축복은 모든 인류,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죠. 그러나 우선적으로 그걸 전하고 싶은 이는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토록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분명히 대상이 따로 있습니다. 그토록 하나님께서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고자 했던 너희는 과연 누구일까요? 제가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숨이 차서 안 되겠어요. 자, 그 너희를 짐작할 수 있는 단서가 성경에 나옵니다. 인간은 말이죠, 세상에 태어날 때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태어날 시간, 부모, 장소, 국가, 성별, 우린 모릅니다. 우리는 그냥 태어남을 당하는 거죠. 스스로 자기가 선택하여 태어난 사람은 결코 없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자기가 태어날 시, 장소, 부모, 국가를 택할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님이시죠. 어째서요? 아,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일은 창세 때부터 이미 작정되어 있던 차라 때가 가까울수록 태어날 시기, 장소, 부모, 국가를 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정신없이 태어난 게 아닙니다. 어쩌다가 보니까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수천 년 전부터, 아니 그 이상, 그저 살피고 살피고 살피다가 때가 되어서 태어나신 겁니다.
그런데 그런 권리, 권한이 있는 분이 당신이 태어날 환경을 어떻게 택하셨다? 무지렁이 서민 중에 서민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 가정을 택했습니다. 관에서 이렇게 해라 하니까 그 모친은 해산할 날이 다가왔음에도 그 먼 길을 나섭니다. 만삭의 여인이 말이야. 그 흔들리는 노새를 타고 먼 길을 갑니다. 얼마나 먼 길이었는지 아십니까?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백이십 킬로미터로 삼백 리 길입니다. 그렇게 고생해서 베들레헴에 와보니 여관방 하나 얻을 수 없는 처지입니다. 그곳은 다윗의 고향입니다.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최대의 왕 아닙니까? 그 왕이 씨를 얼마나 많이 뿌렸겠습니까? 그 씨에서 나온 자손들 그 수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제일 많은 성은 이씨입니다. 왜요? 왕족이니까 말이에요. 다윗은 후계자 문제만 갖고도 자식이 하도 많아서 복잡하였고, 거기에다가 정통 후계자 솔로몬, 그 사람은 부인이 몇 명 있는지 아십니까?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입니다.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정실 왕비 외에 후궁과 첩이 천 명입니다. 부인을 하루에 한 명씩만 만나도 삼 년이나 걸립니다. 천 명의 부인들에게서 하나씩만 낳았다고 가정을 해도 자식의 수가 천 명입니다. 다윗의 삼 대 혈통, 삼 대 후손들이 천 명, 그것이 몇 대에 걸쳐서 내려왔으니 그 수가 어떻겠습니까? 이들이 모두 베들레헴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당시에 이 베들레헴은 아주 작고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성읍들이 쭉 소개되는데 거기에 베들레헴은 등장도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작은 동네였대, 촌구석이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여관이나 제대로 있었을까요? 별로 없었을 겁니다. 뭐 있다 할지라도 그 수가 적어서 돈 있는 사람이 먼저 와서 차지하거나 권세자들이 차지하고 또는 백 있는 사람들이 와서 여관방을 딱 차지해 버렸을 겁니다. 그러니 요셉과 같이 가난하고 평범한 이들이 방을 얻기란 생각도 못할 일이죠. 어릴 적부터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고 저는 배웠습니다. 여관 주인이 마구간을 내주어서 그곳에서 태어나셨다고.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여관 주인이 마구간을 내주었다는 기록이 없어요.
어릴 때는 말이죠, 성탄절 이걸 배울 때마다 그 애꿎게 여관 주인이 욕을 되게 많이 먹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만삭의 여인을 어떻게 마구간에 아주 그 사람 참 욕을 많이 먹었어요, 제 어렸을 때는. 그런데 가만히 성경을 보니까 여관 주인이 마구간으로 내준 게 아니에요. 성경의 기록은 이렇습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것이 없음이로라. 분명한 것은 여관에 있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다는 사실뿐입니다. 구유는 뭘 말하는 걸까요? 이건 말 바통, 말 밥그릇입니다. 정말 여관 주인이 이 만삭의 여인에게 마구간에나 가라고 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어쩌면 자기 스스로 찾아간 겁니다. 여관 주인은 혀만 찼을 겁니다. 저걸 어쩌노. 그러나 달리 길이 없었습니다. 그거라도 좋으니 신경 쓰지 마시고 마구간에라도 좀 있게 해주세요 라고 했을 겁니다. 아니 어쩌면 주인은 그 많은 손님들을 상대하느라고 아예 이 마리아와 요셉에게 신경조차 쓰지 않았을런지 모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그렇게 허접한, 그 누구에게도 주목도 받지 못할 서민 중에 서민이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나서 이십이 절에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마리아는 해산한 후에 정결 예식을 드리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제물로 뭘 드렸다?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산비둘기 한 쌍 또는 어린 집 비둘기 둘. 분명한 것은 레위기 십이 장에 산모의 성결 예식, 정결 예식 제물은 일 년 된 어린 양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뭘로 드렸다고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 이상하지 않습니까? 합당한 제물은 일 년 된 어린 양입니다. 그런데 레위기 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어린 양을 드릴 수 없으니 대신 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도 좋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드린 제물이 뭐라고요? 비둘기 두 마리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모는 부자다, 가난하다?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애들 말로 째지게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여관방에 못 들어갔습니다. 왜요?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갔죠. 돈 더 주겠다는데 왜 방을 양보 안 하겠습니까? 평상시 가격을 생각하고 갔는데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는지 방값이 몇 배로 뛰었을 겁니다. 그 가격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정말 이들은 가난한 부부였습니다. 이들이 나이가 얼마일 거로 생각되십니까? 이십 좀 넘었을 겁니다. 스무 살 조금 넘은 젊은이들 겁니다. 세상 물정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서민 중에 서민, 흙수저 중에 흙수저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예수님은 어째서 이렇게 가난한 부모를 택했을까요? 아, 돈 많고 떵떵거리는 부모를 택할 일이지, 아, 자기가 태어날 환경을 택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어째서 이렇게 가난하고도 힘든 가정을 택하셨단 말입니까? 아, 어찌 자꾸 밀리고 밀려서 당신이 태어날 때 사람들로부터 주목도 받지 못하고 째지게 가난하여서 비둘기나 제물로 드릴 수밖에 없는 가정을 택하여서 그곳에 태어나셨을까요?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하늘이 난리가 났습니다. 십삼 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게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나타나 하나님을 확 찬양을 합니다. 요즘 북유럽을 비롯한 북반구에 가까이 가면은 이런 환상적인 것을 볼 수 있대죠. 오로라라는 거죠. 텔레비에서 한번 봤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 캄캄한 밤중에 밤하늘에 갑자기 태양광 이 자장이 흔들리는 빛깔로 아주 대지를 확 덮어갑니다. 무섭기도 하고 얼마나 환상적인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런 식으로 그날 밤 하늘에서는 난리가 났을 겁니다. 천군이 다 동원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을 합니다. 거기에 찬, 천사장도 앞장을 서서 노래를 합니다. 신비롭고 신기한 그런 장면이 순식간에 펼쳐지고 그리고는 사라졌을 겁니다.
하늘에서 난리가 날 정도의 이런 빅뉴스, 이 땅에 누구에게 제일 먼저 전해줍니까? 뉴스라는 것, 소식이라는 것은 중요도에 따라서 전달되는 순서가 다릅니다. 중요한 사람에게 제일 먼저 전달이 되는 법입니다. 다 돌고 돌아서 내게 오는 소식, 그건 나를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소식은 말이죠, 제일 중요한 사람에게 먼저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하늘에서 난리 날 정도의 그러한 소식 누구에게 전해졌다? 팔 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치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너희는 누구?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에요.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메시아 탄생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주신 밤에 양떼를 지키는 이 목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당시의 사회상으로 볼 때 천박한 사람들입니다. 남들 다 자기 집에서 따뜻하게 잘 때 추운 들판에서 잠을 자야 하는, 양떼 속에서 양을 끼어안고 잠이 드는 그런 낮은 신분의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남들 다 따뜻하게 자는 추운 새벽에 길에서 일을 해야 하는 처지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는 온 인류를 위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부자건 가난하건 배웠건 못 배웠건 당당하든 비굴하든 어쨌거나 모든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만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거 아닙니다. 억울한 자들만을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닙니다. 온 인류를 위하여서 죄의 짐을 지고 허덕이며 멸망과 죽음의 길에 들어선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아, 그런데 그 소식을 제일 먼저 선별되어 받은 사람들은 온 인류가 아닙니다. 그 추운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입니다. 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뭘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건가요? 하나님의 관심은 그들에게 있었고 그들에게 하나님은 선물을 주신 겁니다. 그들은 늘 하나님의 마음 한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려준 겁니다. 난 너희들에 대해서 제일 신경 쓰여. 난 너희들이 늘 걱정돼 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메시지를 던져주신 겁니다. 아, 메시아가 태어나는 집안도 서민 중에 서민이요. 무시를 당하고 삶의 현장에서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는 집안이었어요.
그 춥고도 추운 겨울밤에 등 따숩게 잠 못 자고 들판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해야만 했던 그런 서민들, 권력자들, 그런 가진 자들로부터 무시와 멸시를 당하던 그런 이들에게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런 집안에, 그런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만천하에 알리려고 일부러 그런 집안을 택하셨고 일부러 그런 이들에게 제일 먼저 전하여 주셨습니다. 성탄은 말이죠, 자신의 삶이 벅차고 힘들 때 나는 왜 이리 남보다 어렵게 살아야 하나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메시지. 하나님께서 그런 당신을 사랑하시고 관심이 많으시고 선대하기를 원하신다는, 그러니 제발 용기를 내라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삶이 어렵고 힘들어 늘 쩔쩔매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 한가운데 있는 여러분, 행복한 성탄절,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여러분을 생각하고 계심을 믿고 행복하고도 감사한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천사가 전해준 그 소식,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좋은 소식이 뭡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 구주란 게 뭡니까? 구세주란 뜻입니다. 구원자란 뜻입니다. 저는 어릴 적에 이 구주, 구세주란 말을 이해하지 못해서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어떨 때는 뭐 구주, 구두, 구세주, 구세품, 구라파, 구락부, 뭐 이 구자만 들어간 게 다 이게 헷갈려가지고 한 통속의 단어인 줄 알고 혼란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구주란 게 뭡니까? 구세주란 게 무슨 뜻입니까? 한마디로 나를 구원해 줄 이입니다. 어디서요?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빠져 있을 때, 내 힘으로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그런 나를 끄집어내 줄 이, 그가 구세주입니다. 진퇴양난에 빠져, 흑구스렁에 빠져가지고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나를 끄집어내 줄 이가 구세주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도 고백했습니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주이십니다. 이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랍니다. 나를 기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실 구주이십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여 줄 구주이십니다. 삶이 두렵다, 외롭다, 힘들다, 허덕이는 나와 함께 하시며 격려하시는 임마누엘 구주이십니다. 늘 방황하는 내 영혼, 늘 뭔가에 쫓기듯이 살아가는 내 영혼에게 안식을 주고 눈물로 보내는 이 세월 속에 노래할 수 있는 마음을 주느니 구주 예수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굴곡에서 나를 건져내시는 구주이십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가 답이요, 예수가 구주입니다. 예수가 내 노래입니다. 이 울 수밖에 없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라도 노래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예수가 아직도 나의 구주이기 때문에, 나는 그분의 역사를 믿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구주이시다는 사실을 온 천하에 공포하는 거죠. 그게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이에요. 예수 탄생이 그러기 나에게 복입니다. 기쁨입니다. 내가 크리스마스를 즐거워하는 이유 중에 이유입니다. 여러분, 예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이 가르쳐 준 겁니다. 예수, 그가 너의 구세주이시다. 그 구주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 구주 예수님께 경배하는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이때쯤에는 성탄의 기쁨이 고조되어야 할 때인데 아직까지도 우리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참 무겁게 무겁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새겨봅니다. 예수님께 태어나신 그 가정이 얼마나 얼마나 참으로 나약하고 연약했든지 서민 중에 서민이었다는 것, 그 놀라운 구주 예수 탄생의 소식이 온 인류를 위한 것인데 가장 먼저 전해진 사람들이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다는 사실, 여기에 담겨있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봅니다. 삶이 힘들다, 어렵다, 참으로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연약하다라고, 세상이 너무 무섭다고 두렵다고 자기는 너무 작다고 허물어가는 저희들, 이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옵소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난 너를 늘 마음에 두고 있다. 너 제발 좀 무너지지 말고 좀 용기 좀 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음성을 이번 성탄절엔 꼭 듣게 하여 주시사 그 예수가 나의 구주이심을 아울러 전해주시는 그 역사 내 마음에 확실히 담고 굳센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세상이 거세게 나를 가르쳐도 나는 구주 예수를 의지하고 그 예수님이 나를 건져주심을 굳게 믿고 하나님 힘을 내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성탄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